김정민의 공격력이 아무래도 경계가 되기 때문에 자리를 지켜주면서 수비에 좀 더 충실할 수 있는 조합을 원창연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선택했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수비가 조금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네티, 이에로, 수보티치의 라인을 아예 바꿔버렸습니다. 지금 컨디션도 아마 고려가 됐군요. 네, 했지만 어쨌든 수비 라인의 네 명 중에 세 명이 바뀌었죠. 알라바, 최진철, 피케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서브 멤버들이 불안정했었을 때 조별리그 상황에서 경기력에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뭐 강성훈 선수는 서른 명을 뽑고 나머지 선수들 역시 적극적으로 선수들을 더 넉넉하게 뽑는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실질적인 성과를 내야 되는 토너먼트 단계에서는 이 선수들의 컨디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골키퍼까지 세네 명 뽑는 선수들도 다수가 있는데 역시나 이 쿠르투아를 기용을 하면서 최후방 수문장에 대한 중요성도 원창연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김정민입니다. 김정민 선수의 숨자 이번엔 역시 본인이 사랑하는 부폰이 기다리고 있고요.
아, 네.
디크마이어가 기용됩니다.
그렇습니다. 루카쿠가 컨디션이 열두 시네요. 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월드 베스트 오카 즐라탄과 이 십육 버전 루카쿠 칠카의 대결이 사실 볼만한데요.
네.
컨디션은 루카쿠가 앞섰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컨디션을 열두 시 찍었을 때 자신의 몸값이 이십 퍼센트 더 올라가는 효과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백억짜리거든요.
네.
그러면 사실상.
그렇습니다.
네.
디크마이어와 뭐 이제 엘피 시즌 존 테리도 굉장히 탄탄한 어, 몸싸움을 바탕으로 해서 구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저 체중은요, 실질적인 경기 안에서의 다부진 효과로 작용이 됩니다.
네.
약간 역동작이 잘 걸리고 그 컨트롤이 힘들다라는 점 때문에 많은 감독님들이 사용하지 않는 선수인데 엘피 시즌은 그런 것들도 좀 극복이 돼서 나왔어요. 하다 보니 김정민 선수도 존 테리라는 다른 선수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유형을 현재 기용하고 있는 모습이고, 저는 그리즈만의 활약이 이번 경기에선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선수 어, 워낙 또 체감 좋고 드리블에 특화되어 있는 데다가 김정민의 큐부스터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유형이거든요.
네.
후보 자원에도 마샬이라든지 또 이제 페레이라, 카라스코로 또 이제 분류가 되고, 어, 말, 어, 말씀드릴 수 있는 이 벨기에산 에이스들을 또 보유 중이기 때문에 김정민의 후반 지역으로 갈수록 발동되는 이 기동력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아, 강성훈 선수와의 대결에서 미친 선방을 보여준 쿠르투아 대신에 부폰이거든요.
네.
네, 쿠르투아의 컨디션이 아마 여섯 시를 가리키지 않을까. 네, 네 시군요. 네, 쿠르투아 컨디션이 좀 좋지가 않기 때문에 부폰으로 바꿨습니다.
자, 전반적인 상황에서 이제 김정민도 좀 정돈을 한 채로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원창연 선수와 김정민 선수입니다. 승자전 경기. 아, 양 선수 한 팀에 속하면서 한국을 대표할 그런 자원으로서의 역할들을 했다면 이제는 개인전을 펼쳐야 되는 상황이 되겠는데, 원창연도 은근히 김정민 선수와의 경기에서 재밌는 경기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이번에는 어떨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창연과 김정민 승자전 경기 준비 끝이 났습니다. 승자전 그리고 사 강으로 올라갈 선수는 누가 될 것인지 양 선수의 경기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기, 아, 원창연 선수 그리고 김정민 선수의 경기.
네, 김정민 선수가 일 차전은 뭐 동료 강성훈 선수와의 대결이었는데 이번에는 사제지간의 대결입니다. 네, 어, 자신의 제자인 이 원창연 선수와의 대결인데 워낙 잘하는 선수에 대해서 승률이 높습니다.
네.
김정민이. 네, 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잘하는 선수들, 특히 정보가 많은 선수들에 대한 강한 면모를 또 보여주고 있는 김정민 선수인데요.
맞습니다. 지난 시즌 사 강에서 두 선수가 만나서 또 김정민 선수가 삼 승 이 패를 기록하며 결승에 진출했었는데 그런 좋은 기억 그리고 데이터들이 이번 경기에 임하는 김정민의 자신감으로도 작용이 될 겁니다.
네. 자, 먼저 원창연 선수가 공격을 펼칩니다. 좌측 우측으로 파란색 유니폼. 자, 초반에 움직임에서 일단 원창연 신중하게 공을 돌립니다. 사 사이에 대한 해법을 어떻게 들고 나왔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김정민은 지금 원창현이 조금 공격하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네, 수비를 딱 서서 내려서서 기다리는 느낌이요.
네. 아, 특히나 평소보다 더 좀 공격적인 장면들을 시도하고 있는 원창현이거든요.
네, 뭔가 이제 특별한 움직임은 아니지만 패스의 속도를 좀 올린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자, 네.
자, 잘라서 들어오는 장면에 대해서는 콤파니의 반응이 있었습니다. 김정민.
네, 사실 이 스피드보다는 정확성을 선택하는 게 원창현의 공격 시의 빌드업이었는데 이번 일 번, 어, 첫 번째 경기도 그렇고 이 김정민과의 경기 초반도 그렇고 정확성보다는 템포, 스피드 이걸 좀 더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반면에 김정민 선수는 만약에 원창현이 공격적으로 나오면 역습 시의 원터치 패스 흐름으로 인한 역습이 워낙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 부분을 또 잘 살릴 수도 있습니다.
자, 단단한 벽 최진철의 수비로 공격 권한을 얻게 된 원창현 선수. 좌측 호날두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알라바.
네, 한번 뒤로 뺐다 들어가네요. 어, 일 차전 때는 상당히 빠른 역습이 세 차례 정도, 어, 잘 성공이 됐었는데요.
네. 아, 여기선 신중함을 가하다가 속력이 좀 떨어졌습니다.
네, 사 사 이 전형에서 사이드 미드필더들의 수비적인 지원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런 면에 있어서 오른쪽 측면에 있었던 김정민의 토마스 밀러, 스태미너가 좋은 편이기 때문에요.
네.
저렇게 수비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사이드 위치에 있다가 이제 나올 때 그 전에 이제 업사이드 위치에서 골이 방출이 됐어요.
네. 뭐 워낙 뮬러의 활용도도 굉장히 좋았었던 김정민 선수인데, 자, 지금은 일단은 원창현 선수도 상대편의 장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서로 간의 공격 전개들을 나눠 갖고 있습니다.
네. 조금 전에 한성희 위원한테도 제가 배웠는데 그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다가 순간적으로 이제 나오면서 off the ball 움직임이죠.
네.
나올 때 이제 커서가 놓여지기 때문에 네, 그럴 때 이제 공간을 만들어내는 플레이들을 선수들이 또 요즘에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페널티 박스를 자르는 플레이에서 그런 장면들이 등, 아, 종종 등장을 해, 하, 하는데요.
네.
찔러줬죠. 이렇게 그리즈만입니다.
자, 이건 올라올 거예요.
바로 있죠. 바로 있죠. 그대로 올립니다. 뒤쪽에 루카쿠.
네, 이거, 이거,
루카쿠.
아, 루카쿠의 점프 위협적이었는데요.
오.
자, 하지만 밀러의 또 빠른 스피드와 스태미나 활동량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올리죠. 뒤쪽에 루카쿠입니다. 하지만 라모스의 머리가 한 발 더 빠릅니다.
네. 두 명의 수비가 루카쿠를 잘 방어했어요.
네.
컨디션이 지금 워낙 좋은 루카쿠이기 때문에 아마 걸리면 들어갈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라모스의 선택을 각각의 선수들마다 좀 다르게 생각을 하는데 김정민도 역시 라모스는 하지만 측면보다는 중앙도 괜찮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일단 점프 스탯이 높으면 제공권에도 딱히 단점이 없다 라는 생각을 하는 게 김정민 선수다 보니까 뭐 라모스라든지 브라질의 티아고 실바 이런 선수들을 많이 사용하는 모습 보여주죠.
네. 아, 그렇죠. 자, 반면에 대부분의 선수들은 이렇게 측면에서 주요 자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창현. 부스케츠.
경기 템포가 조금 늦어졌죠, 원창현 선수.
네.
네.
좀 풀리지 않다 보니까 속력을 한번 조절해 봤습니다. 찔러줬을 때 포그바의 발 길게만 뻗어봅니다. 야야 뚜레.
즐라탄 A패스인데요.
즐라탄!
자, 네.
그리고 골!
즐라탄 골!
원창현!
야, 이에로의 지역 방어. 수비가 되긴 했습니다만, 이게 굴절이, 네, 질라탄에게 또 왔어요.
자, 그리고 그와 동시에 존 테리의 단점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존 테리, 존 테리군요.
예, 존 테리의 단점.
네.
슈팅을 블로킹했지만 그 다음에 동작이 좀 느려요.
네.
체중이 좀 많이 나가기 때문인지 몰라도 그 역동작 혹은 제이 동작이 늦다는 거.
소위 이게 프리징이라는 동작이 있는데 약간 얼어버리는 동작을 하는 선수들이 종종 있거든요.
네.
그 중에 한 명 존 테리, 하필이면 또 수비에서 최후방도 담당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또 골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로얄 플레이어 버전에서는 로얄 플레이어가 이제 팀에 헌신한 선수들 아닙니까? 네, 오랫동안.
네.
그런 상황에서 좋은 능력치가 발현이 됐습니다만, 단점 드러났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종료 전에 원창현 선수가 먼저 골을 만들어내면서 일 대 영으로 원창현 선수가 먼저 앞서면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어쨌든 즐라탄까지 공급이 됐다는 점이 어, 골을 만들어내는 이제 발단이 됐었죠.
네.
이제 후반전에 김정민 선수도 공격하려고 마음먹으면은 엄청난 공격력을 지닌 선수입니다. 김정민의 공격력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전히 그 신중함을 유지하고 있는 원창현.
네. 이 A패스 타이밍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선수의 기용을 달리한 것. 이런 것도 큰 그림이 되었네요. 사실 해리케인이 있었을 경우에 이런 A패스 각은 많이 안 나옵니다.
네.
워낙 전방위적으로 움직여주는 해리케인에 비해 즐라탄은 움직임이 없는 듯 싶지만 문전 지역에서 어슬렁어슬렁 거리다가 저런 식으로 강력한 트래핑을 바탕으로 한 결정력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콤파니 쪽에서의 빌드업에서 지금 두 차례나 미스가 나왔는데요. 김정, 김정민 선수요.
이렇게요. 네.
네. 그쪽에서 지금 원창현 선수가 예측된 수비들을 잘하고 있어요.
자, 김정민이 템포 빠르게 콤파니 쪽에서 한 번에 넘어가는 패스들이 있는데 그게 지금 꽤 여러 번 연속해서 미스로 연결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횡패스의 시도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두 명의 수비형 미드필더를 배치 중이고 마티치와 부스케츠거든요.
네. 그대로 슈팅 한번 때려봤습니다. 야야 뚜레의 깊은 장면을 보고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었던 원창현.
네. 오늘 원창현 선수가 패스 미스가 약간 있었습니다만 조별리그 때는 패스 성공률이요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백삼십삼 번 시도해서 백이십칠 번 성공을 했기 때문에 최고의 성공률을 기록을 했어요.
자, 중앙에서 위치를 한번 잡아봤습니다만 안쪽으로 파고드는 동작이 있어서 원창현의 수비는 변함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드리블 돌파 성공률은 김정민 선수가 뭐 높은 편은 아닌데 시도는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시도에 비해서는 성공률이 또 높은 편이고.
자, 찔러줍니다. 루카쿠입니다. 중앙적 밀어줍니다.
자, 콤파니까지 지금 잘 끌고
콤파니입니다. 콤파니가 공간을 만듭니다.
야, 나왔어요!
아래쪽 밀어줍니다. 포그바
왔고요.
포그바 골!
골!
야,
동점골 만듭니다. 김정민!
네, 역시 큰 그림을 그렸어요.
네.
콤파니를 끌고 들어오면서 역시 포그바에게 또 옆으로 내주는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그, 그 말씀해주신 바로 그 장면인데 항상 골만 넣는 선수가 집중력을 받는 게 좀 아쉬운데 오바메양의 움직임 보세요. 공간을 열어주잖아요. 포그바의 그 슈팅 각을 만들어준 이 오바메양의 움직임. 역시 김정민의 오바메양은 직접적으로 골에 관여하지 않아도 항상 뭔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포인트의 직접적인 관여가 아니지만 항상 빛을 발하는 장면을 만들었었던 김정민의 또 공격수들. 자, 이제 원창현 일 대일 상황에서 후반전 운영을 합니다. 밀러가 커트합니다. 오바메양, 중앙에 루카쿠. 컨디션 좋은 루카쿠인데요.
네. 왼발 각을 계속 좀 신경 쓰다 보니까 원창현 선수도 이렇게 중앙 지역에 공간이 생기고 있었던 것이 눈에 띄죠.
네. 원창현 선수가 지금 루카쿠 선수가 컨디션도 좋고 어, 견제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상당히 집중하고 있어요.
네. 한번 깊게 찔러줍니다. 마티치. 자, 이렇게
즐라탄.
자, 여기서의 일 대일 플레이 중요한데요.
어, 즐라탄 좋은데요. 이에로의 반응.
어우!
오, 테리.
오.
오늘 좀 테리 약간 좀 신경을 써줘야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최대한 커서를 오래 잡는 형태로 수비하는 게 존 테리 같은 유형의 수비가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에요.
네. 자, 공을 살렸습니다.
네. 이제 잊을만 했는데, 실축에서 잊을만 <laughs> 했는데, 여기서 또 자꾸 옛날 생각이 나네요.
네. 자, 클래식한 매치를 한번 보여주고 있는 원창현인데 이번 안쪽으로 깊게 들어가서 한번 준비를 합니다.
자, 잘 돌아섰고 즐라탄 몸싸움!
야야 뚜레. 그런데 조테리 그런데 이걸 몸으로 막아냅니다.
오, 이거, 이거!
부폰!
네. 아, 이거 이번에도 즐라탄의 기회가 몇 번 왔었는데요.
네. 그리고 그 앞에 또 존 테리를 다시 한번 벗겨내는 즐라탄의
네.
네.
능력치.
뭐 오늘 구십 분 경기만 보면 즐라탄이 루카쿠에게 이기고 있죠?
네.
네, 더 찬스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
자, 기회를 하지만 아직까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김정민, 포그바입니다.
와, 돌파해냈어요.
야, 이 드리블 좋았어요.
짧은 드리블.
자, 이렇게 뒤쪽.
심리전에서, 네.
공간이 있는데요.
아, 오바메양!
요!
오바메양 골!
김정민!
이게 김정민 타임!
야, 심리전이 대단합니다. 이건 난 횡으로 오히려 꺾을 줄 알았는데 허를 찔렀어요.
<laughs> 굉장한 심리전의 대가입니다. 김정민.
그러니까 시간 끝날 때쯤에 김정민이 항상 이런 걸 터뜨리거든요. 가장 위험할 때입니다, 김정민이.
네, 팔십 분에서 구십 분 사이 때 득점 빈도가 가장 높은 그 모습 데이터를 다시 한번 보여주네요.
끝나기 이십육 초 전이었는데요.
야, 수비에 장점이 있는 원창현을 상대로 성공시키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결국 이렇게 휘슬이 울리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사 강 진출을 확정짓는 김정민.
네, 역시 김정민은 김정민이다. 오늘 김정민스러운 경기를 했습니다.
네.
네, 정재영 선수와 준결승에서 만납니다.
아, 김정민 선수에게 먼저 일격을 매겼던 원창현인데, 아, 그걸 끝까지 유지를 못했네요.
맞습니다. 경기력은 사실 이 마지막 역전골 내주기 전까지는 원창현 선수가 상당히 좋았었거든요.
네.
그런데 김정민의 역시 문전 지역에서의 슈팅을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드리블들, 이것이 승부를 갈랐습니다.
자, 마지막에 그 집중력. 뭐 경기 승패를 떠나서 그 마지막 집중력만큼 그 어떤 선수보다 가장 좋은 또 김정민 선수의 힘이 발현됐었던 바로 그 경기였습니다. 승자전.
먼저 선제골 허용하면서 상당히 어렵게 끌고 갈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역시 긴장을 안 하는 건지 워낙 노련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흔들리지 않아요. 네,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아, 여기서 뭐 발로 맞긴 했습니다. 그 이후에 즐라탄에 달려드는 쇄도 막지 못하면서 첫 번째 골을 만들었던 원창현인데요.
네, 이 에이패스 시도 상당히 좋았었죠.
네.
약간의 운까지 따라주기는 했었지만 이런 것들도 스스로 만들어낸 결과물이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아, 드리블 두 번 이후에 포그바에 연결해준 이 빠른 템포.
네, 지금 포그바가 올 때까지 기다려줬어요.
음.
콤파니가 한 번, 두 번 좌우로 흔들 때 그게 포그바 오는 타이밍을 본 겁니다. 네.
자, 그리고 이십육 초 전에 오바메양 슈팅.
네, 참 이 침착하기가 쉽지 않은 피파온라인 쓰리의 팔, 구십 분대 시간인데 김정민이 그걸 통해 이 승 찍어내면서 사 강 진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창현 선수는 최종 진출전 또 한 번의 기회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패자전입니다.